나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집중하고 있다. 나는 나를 돌보는 선택을 하고 있다. 나는 오늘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한다. 나는 충분히 잘해오고 있다. 나는 지금도 성장 중이다. 나는 나의 속도를 존중한다. 나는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나는 나만의 길을 걷고 있다. 나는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이미 필요한 것들을 갖추고 있다. 나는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나의 마음을 소중히 여긴다. 나는 나에게 친절하다. 나는 나를 비난하지 않는다. 나는 나를 지지하는 편이다. 나는 오늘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다. 나는 느껴도 괜찮다. 나는 울어도 괜찮다. 나는 쉬어도 괜찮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내 삶의 중심에 서 있다. 나는 흔들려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 나는 무너져도 회복할 힘이 있다. 나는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선택을 믿는다. 나는 나의 판단을 신뢰한다. 나는 내 경험에서 배운다. 나는 실수마저 나의 일부로 받아들인다. 나는 점점 더 단단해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맞는 기회들을 끌어당긴다. 나는 좋은 흐름 안에 있다. 나는 필요한 인연을 만난다. 나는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과 함께한다. 나는 나에게 해가 되는 것들을 놓아준다. 나는 나의 하루를 안정적으로 만들어간다. 나는 작은 성취도 소중히 여긴다. 나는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해냈다. 나는 나를 칭찬할 자격이 있다. 나는 나에게 박수를 보낸다. 나는 내 안의 불안을 알아차린다. 나는 불안 속에서도 숨을 고른다. 나는 걱정에 끌려가지 않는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 머문다. 나는 점점 편안해지고 있다. 나는 나의 몸을 존중한다. 나는 나의 몸에 감사한다. 나는 나의 호흡을 느낀다. 나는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음을 안다. 나는 내 안의 긴장을 풀어준다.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책임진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나는 남의 기대보다 나를 우선한다. 나는 나에게 솔직하다. 나는 내 선택에 당당하다. 나는 나의 가치를 알고 있다.
나는 충분히 소중한 존재다. 나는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다. 나는 이유 없이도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존재 자체로 의미 있다. 나는 오늘도 나를 지켜냈다. 나는 오늘을 잘 버텼다. 나는 오늘을 충분히 살아냈다. 나는 스스로를 인정한다. 나는 나에게 잘했다고 말해준다. 나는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내일의 나를 믿는다. 나는 필요한 힘을 그때그때 얻는다. 나는 하나씩 해결해 나간다. 나는 결국 괜찮아진다. 나는 나에게 좋은 말을 건넨다. 나는 나를 응원한다. 나는 나에게 희망을 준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고 있다. 나는 점점 나와 친해지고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안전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충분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평온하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나답다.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다.